하이재킹, 바로 항공기 공중 납치 사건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어원은 좀 황당합니다. Hi, 그 인사입니다. 미국 사람들 중에 잭이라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무에게나 총 겨누고 이 강도짓 할 때 Hi Jack 이렇게 상대방을 부르는 이름입니다. 이걸 우리말로 한번 바꿔본다면 안녕 철수, 요 정도 되겠네요. 지금은 항공기 납치 사건을 좀처럼 보기 어렵죠. 그러나 70년대만 해도요, 세상에나 이게 일주일에 한 번꼴로 아주 유행처럼 항공기 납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2001년이었습니다. 남북 이산가족 상봉 시간. 이때 한 북한 여성이 달려와 그리움 가득 담아 엄마를 부릅니다. 근데 이때 이 엄마라고 불린 분도 살짝 당황해 보이는 모습, 맨 처음엔 못 알아본 듯합니다. 다시 엄마, 나 경희야. 하이재킹에 의해 북한으로 납북된 승무원 성경희 씨가 39년 만에 엄마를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1969년 12월 11일 대한항공 YS-11기는 이 승객과 승무원을 태우고 강릉공항을 떠나 김포공항으로 향하죠. 그런데 이륙하자마자 이 비행기는 김포공항이 아닌 북한 선덕공항에 착륙합니다. 이후 51명 중 무사히 돌아온 사람들은 39명뿐. 나머지 11명은 아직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11명 중 한 사람인 성경희 씨가 39년 만에 그리운 엄마를 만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비극적인 하이재킹 사건이요, 대한민국에서 13개월 후 또 일어납니다. 1971년 1월, 이번에는요, 속초를 출발해서 김포로 가는 F-27 대한항공이었습니다. 승무원 5명과 승객 60명이 타고 있었죠. 평화롭게 이륙한 비행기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상공을 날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륙한 지 20여 분이 흘렀을까요? 갑자기 꽝! 하는 폭발음이 들립니다. 폭탄이 터진 겁니다. 비행기 안에서 말이죠.
자, 이 비행기 복도에 구멍을 만든 이 폭발. 비행기 내부는 아비규환으로 빠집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폭발음이 꽝 하고 터집니다. 두 번째 폭탄이 터진 겁니다. 이번에는 조종석을 막고 있었던 문이 날아가 버립니다. 공포로 휩싸인 비행기 내부. 이때 한 사람이 달려나오죠. 바로 폭탄을 터뜨린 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범인은 손에 세 번째 폭탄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것마저 터진다면 와우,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 이때 납치범이 외칩니다. 북으로 기수를 돌리라! 하이재킹이 또 발생한 겁니다. 이때 기장은 결국 비행기를 돌리죠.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 미쳐 날뛰는 납치범에게 눈치채지 않도록 하이재킹 발생 신호를 관제탑에 보냅니다. 그리고 이내 비행기 좌우에 우리 대한민국 공군 비행기가 따라붙습니다. 자, 이때 우리 공군 비행기를 본 납치범 극도로 흥분합니다. 곧 마지막 폭탄을 던질 것만 같은 분위기. 이때 기장이 결정적인 한마디를 납치범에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말입니다. 이미 우린 휴전선을 넘었소. 저 비행기는 북한 비행기요. 납치범은 이 북한 비행기를 확인하기 위해 창문 너머를 주시합니다. 이때 탕! 총소리가 들립니다. 범인이 총에 맞아 쓰러집니다. 바로 비행기 타고 있었던 보안 승무원이 납치범이 유리창 너머 방심한 틈을 타 총을 쏜 겁니다. 그런데 이때 사람들의 비명 소리가 들립니다. 쓰러진 납치범의 손에서 폭탄이 떨어져 흰 연기를 내며 곧 터지려고 했던 겁니다. 이제 비행기가 공중 폭파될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이때 조종석에 있었던 3명의 기장 중 1명이 몸을 폭탄으로 던집니다. 그리고 꽝! 비행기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겠죠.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비행기는 무조건 비상 착륙해야 되는 상황. 기장은 급하게 둘러봅니다. 아래에 동해바다 모래사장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장은 다급히 외치죠. 안전벨트를 모두 매십시오. 이제 우리는 비상 착륙을 합니다. 그리고 곧이어 쿵! 비상 착륙. 사망자는 과연 몇 명이 나왔을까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총에 맞아 즉사한 납치범 외에는 말이죠. 그러나 아시죠? 한 명의 목숨이 위험에 달해 있는 상황. 아까 폭탄을 온몸으로 덮쳐 승객들을 구한 기장. 그분의 성함은 전명세. 구급 헬기로 전명세 기장을 병원으로 옮기려 했지만 결국 전명세 기장은 사망합니다. 이 하이재킹을 시도한 납치범은 강원도 출생의 22살 김상태. 그가 왜 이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것일까요? 그가 사망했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김상태가 폭탄을 3개나 가지고 비행기 탈 수 있었을까요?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지금 벌이게 된 겁니다. 이유는 단 하나, 바로 공항의 무성의한 검색 그리고 안전불감증. 65명 전원이 납치되어 공중폭파로 죽었거나 납북될 수도 있는 상황은 결국 목숨을 던진 전명세 기장님 덕분에 모두가 다 가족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룬 영화 하이재킹이 개봉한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전명세라는 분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